GTX-C 문제는 뭐 수원까지 원래 그 계획돼 있는 그런 부분들인데 수원에서부터 이 천안까지는 그 대통령이 공약을 했고요. 이 아산 그 이제 온양천까지는 제가 또 그에 추가적으로 더 붙여서 제가 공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사실은 그게 이 청량리까지 원래 서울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위에 이제 동두천 위쪽까지 이제 또 늘리는 부분이 있고, 그래서 지금 6개 지자체가 지금 더 이제 늘어나는 그런 지자체가 한 6개 정도 돼요. 근데 이 문제는 이제 민자하고 일부는 이제 국가에서 이제 거의 다 민자로 하고 그게 30년 지나면 이제 국가로 귀속하는, 민자로 운영을 하고 이런 형태로 돼 있는데, 이게 그 이제 북쪽으로도 이제 더 이제 이걸 늘어나게 돼 있고, 이 남쪽으로 늘어나게 돼 있고, 그런데 이걸 하게 되면은 절차를 밟으면은 그 국가 재정으로 가게 되면은 예타를 하고 뭐하고 몇 년 걸릴지 몰라요. 그런 상황 속에서 지자체가 부담을 하면서 이걸 한 번에 원스톱으로 이 개통을 할 수 있게 일단 정부가 국토교통부가 그 계획을 잡고 지금 거기에 해당되는 자치단체들한테 재정 부담을 할 수 있냐라고 이제 다른 데는 지금 재정 부담을 다 한다고 그랬어요. 우리 지자체가 한다. 근데 저는 재정 부담을 하면서도 저는 천안하고 아산이 지금 껴 있잖아요. 저 충남도 입장에서는. 그런데 재정 부담하는 건 좋다. 그런데 재정 부담하는 것만큼의 우리 빨리 이루어져야 되니까 언제 될지 모르니까 그래서 하는 건 좋은데 재정 부담하는 것만큼의 우리한테 지분을 주든가 아니면은 우리가 재정 부담한 부분은 국가에 귀속할 때 다시 우리한테 뭔가 환급을 해주던가 하는 이 부분 조건으로 가자라고 지금 정부에 지금 제시를 한 상황이고요. 정부에서 그 부분에 대해 확답은 안 했지만은 여러 가지 지금 검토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여기 아산시장님 옆에 계시지만은 아산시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 재정부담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이제를 어떻게 여기도 뭐 안 한다는 얘기는 아닐 거예요. 그런데 그건 오늘 시간 없으니까 이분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나중에 물어보세요. 제가 오늘 뭐 제 얘기만 할 테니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아산시 입장에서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이제 재정 부담이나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그런 측면에서 유리한 그런 그 협상하는 거는 과정 속에서의 그런 고민 뭐 여러 가지 속에서 저는 나온 얘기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저는 앞으로 이 부분은 이제 저는 이 하는 걸로 가고 가는 그 속에서 좀 전에 얘기한 재정부담 이 문제를 어떻게 처리를 할 것이냐 하는 그런 고민들은 우리끼리 또 고민하고 정부에 요구할 것은 그런 방안이라든가 이런 방향으로 가야 된다 생각을 하고요. 저는 저기 할 바에는 아산역까지 오는 게 아니라 이 아산의 남부지역까지 할 때 얘기해서 저는 이 운양 온천역까지 저는 오야 된다 생각하고, 운양 온천역까지 경제 이 타당성 조사하면 일이 넘게 나옵니다. 일이 넘게 나오기 때문에요. 저는 이 과정 속에서 아산시의 충분한 그 입장을 이해를 하기 때문에 아산시 입장을 고려를 또 하고, 또 뭐 여러 가지 지금 제가 또 도에서 그럼 어떤 역할을 하고 재정부담 같은 거 할 거냐 안 할 거냐 지금 오늘 여기서 답변할 수는 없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그 여러 가지 그런 측면에서 고민하면서 최종적으로 저는 아산까지는 운양온천까지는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 방법적인 그런 측면에서는 여러 가지 그 아산시의 입장도 충분히 고려하고 여러 가지 해서 최종적으로는 그 방법을 선택을 하겠다 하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중앙경찰병원인데요. 중앙경찰병원은 보니까
아니, 중앙경찰학교.
경찰학교, 중앙경찰학교인데요. 이건 보니까 지자체에서 한 48개를 냈더라고요. 48개. 그 중에서 이제 다른 데 다 떨어지고 뭐하고 해서 이제 충남, 그 다음에 또 어디야? 어디였지? 강원.
예.
그 다음에 아니 뭐 아직 지자체는 안 정했어요. 그저 강원 또 어디지? 강원도도 5군데 냈으니 모르고 또 충남하고 어?
또 전남,
아니야. 세 군데 냈어. 제가 확인 잘해갖고 저 전남인가 어디가 냈어요.
전남.
세 군데였다고. 세 군데를 했는데 제가 볼 때는 전남은 쉽지 않을 거고요. 좀 먼 거고 그다음에 이제 강원도 이제 좀 뭐 강옥에 뭐 저기 지난번에 해양경찰 인재 그 병원 저기 그 인재 그 뭡니까 저기 교육시키는 인재교육원 이런 그 부분들은 뭐 떨어지고 뭐고 해서 또 내고 그런 모양인데요. 제일 그 유리한 것이 그래도 아산이 저는 제일 유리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산이나 예산 뭐 이렇게 지적화가 돼야 되니까. 저는 그런데 문제는 제가 그래서 뭐 이제 누구라고 얘기는 할 수 없지만은 이런 부분들을 뭐 하는 뭐 이 저기 최고 결정을 할 수 있는 그다음에 위치에 있는 그 부분은 또 강하게 제가 또 어제 또 전화를 해서 어제 오전에 그런 부분들도 했기 때문에 그거 저기 너무 이렇게 많이 풀어놓지 말고 그렇게 하면 집적화 시켜라. 그래서 벌써 제가 강하게 통화도 했죠. 통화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 답은 이제 좀 이제 아산이 제일 자유도고 내 말에 동의하고 뭐하고 그러는데 면적이 조금 적게 나온다 뭐 이런 얘기. 그럼 면적은 그러면은 또 논의해가지고 또 붙이든가 하자 그랬더니 지금 돌아있는 그 부분 가지고 어찌 해가 여러 가지를 검토를 하고 뭐 지사님의 뜻이 지금 뭔지 알고 그래서 좀 확인하고 뭐 하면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하는 그런 답변을 얻었는데요. 약간 이 문제도 제가 약간 뭐 최선을 다 하겠다 하는 걸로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